어, 찬스요.
네, 지금 치고 들어가는데요.
어, 때려줘!
때렸죠?
골!
아, 골!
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.
네, 그렇습니다.
자, 넘어졌는데요.
네, 다시 한번 장산초등학교 안쪽으로 넣어줬죠?
자, 어정원, 어정원!
아, 하지만 골키퍼.
아, 공격이 좋네요, 장산초등학교.
네, 지금, 아, 장산초등학교 골키퍼가 나와서 잘 잡아냈습니다. 네, 지금 치고 들어가는데요.
어, 뚫렸어요, 뚫렸어요. 뚫렸어요. 슛!
슛!
아!
아, 오른쪽에서 올려줬네요.
아, 잡아내네요. 어정원, 어정원!
슛!
골!
네. 계속해서 장산초등학교.
어, 또 어정원인데요. 어, <laughs> 네.
아, 하지만 이번에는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. 네. 올려줬습니다. 아, 어?
어정원. 아, 잘 제쳤어요.
네.
그렇죠. 아, 어정원 개인기 좋아요.
네, 안쪽으로 헤딩!
헤딩! 아, 어, 팀을 이끌고 있는 주장이죠.
네, 특히나 이 선수는 또 유소년 대표로 발탁되기도 했잖아요.
네. 뒤지고 있는 상황인데 선수들이 너무 내려와 있거든요.
네.
좀 라인을 올려줘야 돼요.
됐습니다.
자, 아, 상대, 그, 선수를, 아, 때리나요?
아, 하지만 올려줬습니다. 아,
아, <laughs> 슈팅인데요.
찼는데요.
오, 골대!
아!
아하.
이 중원에서 볼을 빼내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.
네. 어, 김진성!
네, 장산초등학교!
상리초등학교가 생기면 안 되는데.
네.
어, 슈팅인가요?
네, 지금 골키퍼 나왔는데요.
아, 골대 맞았어요?
아, 골대 맞았습니다.
아하하.
아.
어렵겠네요.
다시 한번 상리초등학교 번호,
어, 수비 진영은 저렴한데 좀 작전을 수행하는 데 어려워지고요.
네, 슛!
김지수, 어,
아, 이 리그를 마무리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. 네, 초등학교 오른쪽에서 안쪽으로, 아,
어, 날카로워요. 크로스.